음, 뭐,
특히 청년분들이 나름 도전정신 가지고 하는 아이디어나 생각들이 굉장히 재밌고 중요한 것들이 많아요.
네,
근데 그런 것들이 좀 잘 기반이 되어서 서포팅했으면 좋겠고, 특히 우리 대표님 하셨던 지금 배달의 명수나 시장을 방으로 이런 부분들은 정말 지역을 살리는 상권 활성화에 굉장히 핵심적인 내용들이잖아요.
맞아요. 네. 음, 네, 네, 음, 네, 맞아요.
그래서 제가 놀랬던 거는 뭐 그냥 저는 배달만 해서 지원하는 걸로 알고 그랬는데 CS까지 또 도움도 주고 고객 응대나 이런 거 다 해드리기도 하고 움직이는 것 그걸 다 하신다는 거잖아요.
네,
만나가지고 또.
네, 하신다고 하시더라고요. 네.
그래서 좀 잘 됐으면 좋겠다. 그러려면 이제 재원도 많이 필요하고 하니까 적절히 예, 아, 예, 제가 그만 <laughs> 잠깐 드린 겁니다.
네. 그래서 아까 이제 뭐 통큰 지원해달라고 <laughs> 하신 거.
예.
네네. 뭐, 소장님도 도전하는 거 있으세요?
전 도전하는 건 뭐 그냥 이것저것 하고 있고 요즘 쓰던 책도 좀 마무리한 게 뜨고 있어서 특히 달그락 이게 도전 자체예요.
네. 네.
지금 <laughs> 방송 자체도 <laughs> 도전 자체고.
아, 맞아요. 네, 맞습니다.
<laughs> 예, 그러고 있습니다. 예.
네. 자, 그러면 저희가 다음 순서는 이제 도전이라고 얘기해 주셨는데요. 우리 마을 이슈 따라잡기 코너죠?
예, 예.
네.
저희가 이전하고 다르게 지난 우리 시즌 3 넘어오면서부터는 마을 이슈 따라잡기를 우리 오성우 FD님께서 직접 나가셔가지고 우리 김수호 위원님과 실제 촬영이랑 전반적인 내용들 만들어 오셔가지고 현장감도 넘치고 굉장히 의미 있는 것 같습니다.
네. 음. 네, 퀄리티도 높은 것 같은데요.
예.
자, 그러면 예, 오성우 FD님께서 소개를 한번 해주시겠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원래 오늘 모시려고 했는데 함정훈 감독님이 지금 한창 진행되는 군산문화재 야행 곳곳에서 활약을 하시고 있기 때문에 사전 녹화 후 이제 송출을 하게 되었고요.
네.
이제 보시면 더 가시고 싶겠지만은 오늘 내일까지 진행이 되거든요.
음.
굉장히 야경이 아름답습니다. 밤 11시까지 진행되니까 함께 해주시고요. 먼저 영상 함께 보시고 오겠습니다.
안녕하세요. 군산문화재 야행 감독 함정원입니다. 야행을 두 배로 재밌게 즐기는 방법을 알려드릴게요. 우선 리플렛만 잘 보셔도 두 배로 재밌게 즐기실 수 있습니다. 우선 군산문화재 야행 재밌게 즐기는 방법은 우선 첫 번째 우리 행복 별빛거리 코스가 있습니다. 여기에는 부잔교, 조선은행 군산지점, 그 다음에 구일본 제18은행 군산지점, 구군산세관 본관이 문화재로 선정이 되어져 있고요. 여기에서는 지금 개막 공연이 조선은행 뒤쪽에서 개막 공연이 시작을 할 겁니다. 그리고 근대역사박물관 앞쪽에서는 정통놀이 체험과 우리 포토존이 이쁘게 준비가 되어져 있고, 이번 포토존에는 사진을 그냥 찍는 것뿐만 아니라 즉석 사진을 또 뽑아서 줄 수 있는 이벤트도 진행을 하고 있어요. 그리고 조선은행 뒤쪽에서는 다른 데서도 볼 수 없는 우리 군산의 무형문화재가 있거든요. 무형문화재 민살풀이춤하고 호남 넋풀이굿을 공연으로도 볼 수가 있을 것 같고요. 그리고 장미공연장 내에는 이제 무선 침선장이라고 해가지고 바늘을 통해서 이제 왕 의복을 만드시는 분이 계세요. 그분이 여기서 침선장 자기 만든 작품들을 장미 공연장에서 보여주고요.
장미공연장과 근대역사박물관 사이길에는 여기 자체적으로 운영을 하고 있는 마켓이 또 운영이 되고 있어요. 그래서 플리마켓처럼 운영이 되니까 야행 관련된 이제 상품들을 또 구매할 수 있는데, 여기에서 재밌는 거 하나는 실제로 우리 군산에 있는 문화재들을 활용을 해서 비누 만들기 체험이 여기에 또 있어요. 그래서 그것도 함께 체험을 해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다음 이제 사랑의 달빛거리는 여기 있는 녹색거리예요. 이 녹색거리에는 구 조선식량연단 군산 출장소, 그리고 군산 구 남조선 전기주식회사, 그리고 군산 구 조선운송주식회사 사택, 그리고 전주지방법원 군산지청 관사까지 이제 여기 녹색거리에 있는데, 여기에는 이제 운영본부가 여기 있어요. 이 운영본부는 정말 잘 기억을 하셔야 되는데, 야행을 참여하셨던 모든 프로그램들이랑 상품들을 받을 수 있는 곳이 여기 운영본부예요. 운영본부는 이제 남조선 전기주식회사 바로 앞이라고 하면 사실 많은 분들이 모르시거든요. 초원사진관 앞에 사거리, 거기라고 생각을 하시면은 바로 찾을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사랑의 달빛거리는 이제 연인들이 즐기기 공 코스들이 많이 있어요. 그래서 여기에 이제 조선 식량연단 군산 출장소 앞에는 라디오 부스가 운영이 될 거예요. 그래서 자기가 듣고 싶은 곡, 내 사랑하는 연인에게 신청해주고 싶은 신청곡들을 직접 보고 들을 수 있고요. 그리고 여기에도 똑같이 이제 포토존이나 사진 찍는 공간들이 많이 있는데, 여기에는 이제 레이저를 활용하는 화려한 이제 포토존이 또 준비가 되어져 있어요. 그리고 쭉 오다 보면은 공연장이 여기 문화재 답사 코스 그 남조선전기 주식회사 안쪽에 공연장에 또 비치가 되어져 있어요. 여기에서도 연인들이 듣기 좋은 사랑스러운 노래들이 여기 공연으로 또 펼쳐집니다. 다음 이제 희망 상생거리는 이제 파란색 부분인데요. 여기 파란색 부분은 이제 군산 지역 내에 있는 지역민들이 참여할 수 있는 공간으로 조성이 되어져 있어요. 그래서 우리 C코스에는 문화재가 군산 신흥동 일본식 가옥과 동국사가 준비가 되어져 있는데요. 뒤쪽에 보면 말랭이 마을이라고 해서 여섯 명의 작가분들이 야간 늦게까지 작가실을 오픈을 해서 자기들이 만들었던 작품과 그리고 마술 공연 이런 것들을 여기서 볼 수가 있고요. 그리고 일본식 가옥도 여태까지 안에는 잘 못 들어갔을 거예요. 근데 이때 야간에 문을 열고 인원 조정을 하면서 여기 안에까지도 볼 수가 있고요. 그리고 코스 내에 보면은 지역 그 상인들이, 소상공인들이 문을 열고 판매하는 마켓이 또 준비가 되어져 있어요. 그리고 군산에서 생활문화예술 동아리나 예총 이런 예술단체에서 공연을 하는 곳이 여기 항쟁관 뒤쪽에 있는 특설 공연장에서 공연을 할 겁니다. 그리고 동국사까지 쭉 가다 보면 동국사에서 이제 그 등 만들기 체험이나 이런 동국사에 어울리는 그런 체험거리들도 여기에 준비가 되어져 있습니다. 그래서 상생거리는 가족들과 연인들 누구나 참여할 수 있는 그런 거리가 될 것 같습니다. 이 밖에도 야행을 즐기기 위해서는 다양한 이벤트가 진행되고 있으니까 이벤트 참여하셔서 운영본부에서 상품을 받으시고요. 그리고 야행이 어딘지 알기 위해서는 청사초롱만 보시면 되세요. 야행길엔 청사초롱이 있는데 그 청사초롱 보러 한번 가보실까요? 네, 지금 이곳은 초원사진관입니다.
우리 초원사진관 인근에 이제 남조선전기 주식회사가 있어서 거기에 운영본부가 있고요. 우리 야행을 즐기기 위해서는 청사초롱이 있어요. 한번 보실까요? 위에 보면 청사초롱이 있는데 이 청사초롱을 따라오면 야행을 충분히 즐길 수 있습니다. 그리고 남조선전기 주식회사 이쪽 길은 이제 비코스 사랑의 거리예요. 그래서 사랑에 관련된 포토존과 그리고 운영본부 그리고 여기 공연들이 다채롭게 준비가 될 거고요. 사랑하는 연인들과 같이 오면 좋을 것 같아요. 같이 가실까요? 저쪽에 보시면 이제 회색 간판이 있는데 이 회색 간판이 있는 모든 건물들은 전부 다 문화재라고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야행길에 오시면서 아, 이 건물이 문화재인가 아닌가 하실 때는 저 간판을 보고 아, 이게 문화재구나 하고 인지를 하시면 좋을 것 같고요. 이 문화재를 거점으로 해서 다양한 프로그램, 체험들, 공연들, 전시들이 다 준비가 되어져 있습니다. 자, 이쪽에 오시면 미디어 타워라고 엄청 큰 스크린으로 우리 군산에 있는 문화재들 뿐만 아니라 군산의 아름다운 전경들도 같이 볼 수 있는 미디어 타워가 설치가 될 거고요. 네, 이쪽으로 오시면 우리 운영본부 선물을 받을 수 있는 곳, 그리고 답사 프로그램, 그 다음 체험과 공연 프로그램들이 이쪽 길에 또 설치가 될 거예요. 그러면 이제 다음 제 one pick으로 한번 안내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가시죠. 저희 one pick은 구조선은행 군산지점입니다. 우리 군산지점은 예전부터 이 자리에 있었던데 다들 아실 거예요. 옛날엔 여기가 레스토랑, 뭐 나이트, 그리고 그런 시설로 쓰는데 사실 알고 보면 예전부터 있었던 우리의 문화유산이었습니다. 안쪽으로 한번 보실게요. 보면은 이제 건물도 엄청 높게 2층으로 되어져 있는데 실제 이 건물은 은행 건물이다 보니까 엄청 두꺼웠대요, 벽이. 그래서 이 안쪽도 우리 야행 때는 이 안에서 볼 수가 있고요. 그리고 지금 보시면 외관도 예쁘게 되어져 있는데 야간에는 그렇게 경관 조명이 이쁠 수가 없습니다. 야간에 꼭 오시고요. 자, 한 번 더 안쪽으로 가보도록 할게요. 우리 <clears throat> 문화재 야행은 문화재인지 아닌지 판단할 수 있는 거인데 여기 보시면 회색 간판이 보이실 거예요. 이 회색 간판이 있는 것들은 전부 다 문화재고 이 문화재에 대한 설명들이 자세히 설명이 되어져 있습니다. 그리고 지금 야행 기간에 오시면 여기 안에를 들어가 볼 수 있는데 우리 더운 여름날에 여기 시원한 건물 안으로 들어가서 문화재를 보는 것도 좋잖아요. 그때도 다 개관이 돼 있으니까 그때 같이 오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구조선은행 군산지점은 지금 여기 근대 건축관으로 운영이 되고 있습니다. 그래서 지금 보시면 예전에 지어졌던 건물들 그런 모형들이 이제 보여줄 수 있고요. 그리고 사진들도 이곳에서 볼 수가 있어요. 한번 같이 가보실까요? 실제 보시면 우리 군산의 근대 역사가 엄청 많이 활발하게 보존이 되어 있잖아요. 그래서 그 보존이 되어 있는 것뿐만 아니라 그 보존되어 있는 거를 사진으로 해서 이곳에서 전부 다 볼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아까 봤었던 남조선 전기주식회사 건물 보이시죠? 네. 이 건물이 말 그대로 지금 문화재로 지정이 되었었는데 이 건물도 뭐 결혼식장으로도 했었고 전력회사로도 운영도 했었고 그다음 건축회사까지도 이렇게 계속 변경이 되다가 지금 문화재로 지정이 돼가지고 이제 저희가 여기서 문화재 야행할 때 프로그램이 진행이 되고 있는 겁니다. 근대 시대 때 조선은행이 다른 지역에도 많이 있었는데 우리 군산의 조선은행은 이렇게 항구 쪽에, 항구에 있는 도시 쪽으로 해서 지금 이 자리에 조선은행이 지어졌었습니다. 지어진 이유는 약간 마음 아픈 이야기이기도 한데 어떻게 보면 수탈에 관련돼서 선박이 나가고 그러면서 금융 쪽으로 이쪽이 되게 활발하게 운영이 됐었어요. 그래서 조선은행뿐만 아니라 18은행 그리고 세관까지가 다 이쪽 라인에 있었던 것도 항구 쪽으로 해서 계속 무역이 활발하게 이루어져서 지금 이곳에 은행, 건축, 금융 쪽으로 많이 준비가 되어 있었던 것 같습니다. 군산문화재 야행은 야경이 정말 이쁠 거예요. 여기 해망굴, 군산세관, 18은행, 구조선은행, 그리고 뜬다리 부두까지 저녁이 정말 이쁘니까 많이 오시면 좋을 것 같아요. 꿀팁 하나 알려드릴까요? 이벤트 엄청 많아요.
하나만 설명해 주실래요?
그 중에 5,000원 이상 구매한 영수증 가져오면 쌀로 바꿔왔어요.
아, 집중해서 보게 되는 영상이네요. <laughs> 네.
영상이 지금 끝난 건가요?
네.
아, 예.
네.
<laughs> 한참 집중해 보다가.
너무 잘 만들었죠?
아, 예.
네.
두 가지 말씀드리려고 하는데, 저도 어제 그 조선은행 바로 뒤편에 있는 그 무대 갔다 왔는데 그 큰 나무가 있어요. 그 나무 밑으로 이렇게 군산문화재 야행에서 조명 달고 했는데 기가 막혀요.
네. 오래된 나무에.
너무 멋있고요. 지금 바로 가세요.
음,
그리고 청사초롱이라고 해서 이렇게 아까 낮에 저희가 찍었는데 밤에 가면 이렇게 따라갈 수 있게끔 쭉 이렇게 돼 있거든요.
아,
음,
너무 예쁘고요. 마지막 하나, 좀 이거 이벤트 끝났을 것 같은데 영수증 5,000원짜리 가져가시면 선착순 300명한테 쌀 준대요.
네.
어제, 오늘, 내일까지.
아까 그 살짝 말씀해 주신 팁?
오늘은 예, 마지막 얘기한 거 놓치지
예.
<laughs> 네.
말고 가십시오. 네.
음,
예, 하여튼 오늘 감사합니다. <laughs> 나오셔 오시고 미리 준비하시고 해서 시청자 여러분들이 세부적인 내용들 잘 알아서 야행 잘 즐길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네. 음.
벌써 오늘 8월 달그락 마을 방송의 모든 코너가 마쳤고요.
네.
마지막으로 저희가 선물이 남아서 선물을,
네. 댓글 더 소개해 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아, 예, 그렇습니다.
네, 뽑아주세요.
댓글 좀 소개해 드리겠습니다.
네.
저희 페이스북에는 몇 분이 더 올려주셨는데요. 시장을 방으로 처음 들어봤는데 너무 좋은 것 같아요.
음.
4개월 차인데 홍보가 부족하긴 했나 봅니다. 이렇게 올리신 우리 지훈숙님께 선물 드리겠습니다.
네, 축하드려요.
그리고 우리 유튜브에도 여러분들이 좀 올려주셨는데요.
음.
아까 조시님이라고 계세요. 조시님 <laughs> 이름이 다 오늘 왜 이런지 모르겠습니다.
<laughs>
동그라미, 오징어 볶음, 조시님 뭐 많이 계시는데, 조시님이 방송 끝나면 꼭 구경 가야겠어요.
네.
이렇게 올리셨고요.
음.
그리고 조영주님이 최신 유행 와이드 팬츠, 아까 그 앞에 우리 10대 학부인데 했던 그때 이야기 같습니다.
네.
자, 그럼 우리 조영주님하고요, 그 조시님 선물 드리도록 하고, 그리고 앞에 페이스북에 지은숙님, 그래서 세 분까지 해서 오늘 선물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음. 네. 네. 자, 축하드립니다.
예.
네.
<laughs> 감사합니다. 위원님 오늘 방송 어떠셨어요?
아, 저요?
네.
저는 이렇게 달그락 마을 방송에 사실 다른 지역에서 보고 저한테 말씀해 주시는 분들이 좀 있으세요.
아, 다른 지역에서요?
네, 다른 지역에서 뭐 서울에서도 본다고 하시는 분도 있고, 그런 방송도 있어요?
아, 그러셨구나.
지방에? 이렇게 말씀해 주시는 분이 있는데요.
아, 그래요.
제가 그랬죠.
<laughs>
네, 군산에만 있어요.
맞아요, 맞아요.
네, 어디에서도 따라할 수 없는 우리 군산 달그락 마을 방송에서만 볼 수 있는 그런 다양한 이야기들이 참 많아서 시켜만 주신다면 앞으로 계속하고 싶은 그런 마음.
아, 그래요?
<laughs> 네, 늘 감동도 있고 저희가 배우는 것도 많고 또 그런 방송이지 않나 하는 생각이 듭니다.
예, 제가 최근에 그 우영우라는 드라마 되게 재밌게 봤거든요.
음,
거기에 그거 하고, 그리고 제가 이제 매일 글 쓰잖아요.
네,
글 쓰는데 페이스북에다 우영우 관련 글을 올려놨는데, 제가 페이스북 올려서 많이 클릭돼 좋아요 누르면 한 2, 300개 눌러지는데, 이건 800개가 넘게 클릭이 된 거예요.
음, 네, 음, 아, 네,
그래서 사람들이 참 같이 공감이 크구나. 근데 그 중에 이 친구가 자폐 장애를 가지고 있는 친구잖아요.
음. 그렇죠. 네.
되게 어려웠는데 마지막 이 말을 하거든요.
음,
제 삶은 이상하고 별나지만 가치 있고 아름답습니다. 이런 이야기를 해요.
음,
근데 오늘도 우리 시장에 계셨던 우리 소상공인분도 오셨고, 그 생선 관련 가게 사장님도 오셨고, 또 그걸 만들어서 어플 만들고 해서 이 지역을 알리려는 젊은 청년 이야기도 들었고, 우리 청소년들 삶의 이야기나 예전에 이야기 나누면서 우영우뿐만 아니라 우리가 다들 별난 것 같아요.
네. 음, 그렇죠. 네. 음,
저도 지금 좀 이상하잖아요. 그죠?
아, 별나지만 가치 있는 일을 하고 계시는, 네.
<laughs> 네, 그러니까 우리 위원님도 마찬가지고 KBS 그만 정리하시고 이후에도 다 삶에 대한 가치 있는 일을 해가면서 살아가는 분들, 그래서 저희 나오는 모든 분들이 우리 지역의 이웃들이기도 하지만 이런 가치 있고 아름답다 이렇게 생각을 많이 하게 됐어요.
음, 음, 네. 아, 네, 좋습니다.
예.
저희 멘트, 마지막 마무리 멘트가 너무 좋은데요.
아, 그래요.
네, 기억에 남는 그런 멘트이지 않나 하는 생각이 듭니다.
예. 예.
자, 저희 달그락 마을 방송은요, 이렇게 매월 마지막 금요일에 방송이 되고 있고, 또 우리 지역의 여러 가지 소식과 함께 또 사람의 이야기들을 전달을 해드리고 있으니까요.
예.
여러분들 잊지 마시고 함께 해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저희가 유튜브 들어가서 청소년자치연구소 검색하신 후에요. 알림, 구독, 또 좋아요 눌러주시면 방송마다 저희가 알림이 뜨거든요. 네, 그래서 방송 시청 도움이 될 것 같고 또 많이 시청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예, 감사합니다. 참고로 저희가 시장 상인분들이 계속 나오시잖아요.
네.
이유가 있습니다. 그래서 그 시장도 살리기도 하지만 또 르네상스 사업단이라고 지역에서 열심히 활동하는 기관이 있습니다.
음, 네.
거기서 지금 지원도 같이 함께 하면서 만들어가고 있거든요. 그래서 앞으로 지역 시민들이 알아야 할 꼭 소중한 정보 그리고 따뜻한 우리 이웃의 얘기를 앞으로도 적극적으로 전달해 드리겠습니다.
음,
오늘 방송에 참여해주신 분들 다시 한번 감사드립니다.
네.
그럼 다음 방송까지 안녕.
네. 안녕. <laughs> 네.
<laughs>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